가장 잘 만든 액션 RPG 게임은 뭘까요? 좀 단순해도 빠르고 시원한 게임? 아니면 좀 복잡해도 빌드의 다양성이 있는 게임? 디아블로로 대표되는 이 장르도 나온 지 20년이 넘다 보니까 이제는 정말 다양한 스타일의 다양한 게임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대답을 해줄 사람은 있죠. 오늘은 블리자드의 전 대표이자 개발자 디아블로의 아버지인 데이비드 브레빅 씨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브레빅 형님, 형님이 생각하는 액션 RPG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In my opinion, the legacy of this series was the addictive item-driven gameplay loop combined with the character skill trees. 맞습니다. 솔직히 이런 게임을 패지 줍는 게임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그 아이템 하나 더 좋은 거 먹어서 내 빌드를 만들어가는 게 재밌고 그 아이템을 먹지 못하면 직접 만들어가는 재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형님이 생각하는 잘 만든 액션 RPG 게임은 뭔가요? There we go. Of course, Torchlight Infinite is another great game. Players love the fast gameplay, deep skill choices, and clever build strategies. 그 말이 맞긴 합니다. 저도 오픈메타 정식 출시 때이 게임을 즐겨 보았지만 초보자분들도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파고들 깊이가 있는 게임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빌드의 다양성이 너무 복잡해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지 않은 딱그 포인트를 잘 잡은 게임. 토치라이트의 장점 중 하나는 바로 그 균형을 잘 맞췄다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티의 새로운 시즌에 대한 발표가 4월 23일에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도 그날 발표되는 내용을 보며좀더 자세한 내용을 얘기하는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니 그날 오셔서 함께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듯합니다. 그럼 형님이 생각하는 이 게임의 장점은 뭔가요? The most exciting part is not knowing what you'll f i 그 말도 맞는 말입니다. 특히나 이게 맵핑 부분은 개인적으로 정말 잘 만들어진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랜덤하게 주어지는 이게 카드들을 조합해서 내가 얻을 아이템을 파밍하는 재미가 정말 신선합니다. 어떨 때는 운 좋게 좋은 카드들이 나와 꿀 조합이 터지면서 대박이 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좋은 카드가 없는 것 같기도 하지만. 다른 방식과 지역을 찾아서 그것을 극복해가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형님은 어떤 부분이 제일 재밌으셨나요? I also love the process of creating powerful builds from branching skill trees. Feel like ARPG players may love this the most. The satisfaction of creating a powerful class through clever choices drives many of them to play. 그렇습니다. 토치에서는 모든 캐릭이 모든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자유도가 주어집니다. 전사 같은 캐릭으로도 멋진 주문 스킬을 쓸 수도 있고 사제처럼 호리호리한 캐릭으로도 화끈한 공격 스킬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럼 형님은 이 게임이 다른 게임과 차별성이 있다고 보시나요? Frankly speaking, some of the latest work in the genre has fundamentally changed some of the core ARPG gameplay. I feel like those games have strayed away from the ideals of what I intended when I made Diablo. In contrast, I think Torchlight Infinite regains the essence of the ARPG genre. Standing on the shoulders of the predecessors, the ARPG genre has been evolving. Now, we have Torchlight Infinite, a better true loot based ARPG.